오늘은 9월 19일 01시 00입니다. 지금 금방 방콕 수완나품 공항에 도착을 했고, 치앙마이 가서 2박 3일 동안 라이딩을 할 계획입니다. 이 코스가 전 세계에서 라이딩의 성지라 부를 만큼 괜찮고 아름다운 코스라고 해서 우리 대구에서 회원들하고 같이 총 6명이서 지금 라이딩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여기서 다시 이제 돈무앙 공항으로 이동을 해서 치앙마이로 들어갈 계획입니다. 여기는 <clears throat> 방콕 돈무앙 airport 공항 푸드코트입니다. 지금 시간이 새벽 3시가 넘는데 여기는 특이하게 여기 캐셔에서 카드에 돈을 충전을 합니다. 충전을 해서 앞에 보시다시피 식당에 가서 원하는 메뉴를 고른 후에 차지된 카드로 그만큼 돈을 계산하는 방식이고, 각 식당마다 좀 특화된 음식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차지를 계산하고 난 뒤에 나머지 돈은 다시 아까 캐셔에 가면은 거스름 돈으로 다시 환전을 해준답니다. 네. 돈무앙 airport입니다. 똑같은 거 시켰네. <laughs> 오늘 우리 바이크 팀들 방콕 첫날입니다. 한밤중입니다. 지금 새벽 3시가 넘었어요.
쫓겼어요. 한밤이 아니고 새벽입니다.
그거 먹으면 됩니다. 같이 고기도 먹.
선생님 앉아있어.
아니, 오리고기 넣어놨어요. 3명쯤에 앉으면 된다.
제가 요래 좀 더 음식 중간에
그러면 되지. 방콕에서 출발해서 지금 치앙마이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밖에 비가 오고 있네요. 비가. 예, 오늘은 일단 라이딩 계획이 없어서 비가 오는 거는 뭐 오늘은 큰 문제가 안 되는데 아마 내일부터 날씨가 좋아지겠죠. 여기 또 여기 많이 보던 분이 또 계시네.
어디서 매직 코리아.
응? <laughs>
매직 코리아. 뭐 했어요?
우리가 여기서 지금 치앙마이 호텔에서 타파이 게이트 바로 앞에 있는 호텔을 잡았거든요. 여기 어냐면 minivan 한 대 400바트를 달랍니다. 택시는 150바트인데, 우선 뭐 택시 두 대 하는 것보다 100바트는 더 비싸지만 같이 갈 수 있으니까 400바트를 주고 minivan을 빌렸습니다. Hello, where is here?
Stay here.
Okay. 기다리는.
52.
50?
Here. Stay here.
아, 잠깐만. 대기하고 52가 뭐했다고?
차 넘버래, 차 넘버.
칸 안방한 저기.
예, 치앙마이 공항입니다. 아담하니 그렇습니다. 치앙마이 공항. 여기서 일행들하고 밴을 타고 호텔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여기는 치앙마이입니다. 치앙마이 저 앞에 보이는 데가 타파게이트, 타파게이트. 타파게이트에서 요 바로 길 옆에 우리 일행들과 아침 식사로 여기였습니다. 식당 이름은 타파게이트 카페고요. 음식은 이렇게 있는데 뭐 그런 대로 먹을 만합니다. 바이크 동네에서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식당에서 이제 식사를 하고 있고요. 이거 뭐고? 2인분 먹나? 2인분 먹나?
그러니까 늦게 와가지고.
<laughs> 규모는 크진 않는데 깔끔하게 잘 해놨네요. 이 호텔 같은데? Is this hotel이에요, 호텔? 아, 이 호텔 레스토랑? 아, 치앙마이 타파 게이트입니다. 타파 게이트. 예. <laughs> 여기 명물 중에 하나가, 여기 비둘기가 많이 있는데, 비둘기를 머리를 던지고 사진 찍는 게 하나의 컨셉입니다, 여기가. 먹이 주고, 그렇게 하고 몰리지. 여기가 우리가 이제 바이크 렌탈하는, 태국 북부에서 제일 크다는 빅바이크 모델, 빅바이크 샵입니다. สวัสดีครับ. Yeah. Do you remember I sent a message? Today is a six man bike rental.
Yeah. How many days?
Yeah. 3 days.
3 days.
Yeah.
I have to big scooter or Yeah.
I want a choice. Now, okay.
Okay.
예. 쭉 한번 훑어보고 뭐 기종이 어떤지. 아, 많긴 많다. 스쿠터도 있네. I want to go to the 3 days. I will go to the tours and 메홍손, 메홍손 one night, Pai one night, coming here.
Scooter or motorcycle?
No, scooter. We are Korean. You have a big motorcycle. Do you know Goldwing?
Yeah, I know. I know.
Where Goldwing?
Yeah.
일단 choice부터 먼저 하고. Choice부터 먼저 하고. 그래 봐야 되니까.
ท่านจะนั่งแทรก900บาทเจ๊ตูแฟนเธออ่ะ
오늘이 20일 아침 7시쯤 됐는데 지금 소나기가 쏟아지고 있거든요. 우리가 자는 여기 숙소고 호텔이고, 지금 저 앞에 아침에 이제 투어용 바이크를 전부 빌려가지고 오늘 8시경으로 지금 여기를 출발하려고 생각하고 있는데 갑자기 소나기가 쏟아집니다. 앞으로 일정이 좀 걱정되긴 한데 아마 지나가는 비 같으면 다행이고 계속 이렇게 오면 지금 출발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네요. 일단 기다려보면서 비 오는 추이를 한번 보고, 아직 시간이 출발 시간 1시간 정도 남았으니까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은 뭐 이렇게 비가 오다가도 또 그치는 경우가 많이 있으니까 현재 상황은 지금 난리입니다. <laughs> 소나기 와가지고. 네, 천천히.
아, 여기가 도이 인타논 국립공원인데 여기가 이제 와치라탄이라는 폭포가 있습니다. 예, 우와, 끝내준다. 예, 와치라탄. 지금 우리가 이제 라이딩으로 치앙마이에서 메홍손으로 넘어가는 중인데, 이게 이제 국립공원에 보면은 이렇게 와치라탄이라는 웅장한 폭포가 있어요. 그래서 잠시 들러서 여기서 이제 폭포 구경 한번 하고 가려는데, 오, 폭포 끝내주네. 대단합니다. 와치라탄 폭포입니다. 와치라탄 폭포. 와치라탄 waterfall. 이쪽. 우와. 아따, 웅장하네.
이게 맞지? 동영 맞지요?
에?
동영 맞지? 동영 맞지?
아, 맞아요. 요 빨간 것도 있으면 동영상. 끝내준다. 이야. 이야, 지금 물보라가 이쪽으로 날려가지고, 야, 옷 다 내리겠는데? <laughs> 이야, 대단합니다. 와치라탄 폭포.
예. 아, 여기가 잠시 여기 오토바이 동호회입니다. 동호회에서 메홍손 넘어가는 길에 와치라탄 폭포인데 대단합니다. 웅장하고. 자, 한 말씀 해주시죠. 경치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laughs> 예. 자, 서서히.
Very nice.
오케이, 오케이. 자, 한마디 하시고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오케이. 자, 경치 어떻습니까?
멋집니다.
오케이. <laughs> 좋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여기는 태국 치앙마이주 메홍손입니다. 메홍손. 오늘 아침에 오토바이를 타고 치앙마이를 출발해서 전에 이제 메홍손을 도착을 좀 했습니다. 요 조그만 시골 도시입니다. 여기서 이제 저희들이 1박을 하고 내일 다시 빠이로 넘어갈 건데, 뭐 여기 적당한 식당은 사실은 별로 검색을 했는데 한국 식당 이런 건 아예 없고요. 그래서 여기 이제 우리가 그래도 먹을 수 있는 무난한 게 뭐냐면 숙기죠, 숙기. 여기는 숙기가 뷔페 스타일로 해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데 아마 1인분에 얼마 이런 식으로 판매를 하는 것 같아요. 예, 완전 로컬 식당입니다. 여기 숙기지. 요 입구에 들어가면 세팅을 해놔놓고 자기가 원하는 만큼 이제 갖다 먹는 그런 시스템 같습니다. 뭐 야채도 있고 종류도 어느 정도 다양하게 있네요. 예. 소스. 가게는 시원하게 좋습니다. 위도 높고 지금 아까 계속 비가 와가지고 여기는 뭐 일종의 디저트 같은 것 같기도 하고요. 예, 식당이 꽤 넓습니다. 오픈된 식당이고요. 지금 여기는 요리팀들이 여기서 지금 식사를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분이 사장님, are you boss? You boss?
For you.
<laughs> 예. 예, 여기서 예, 한 잔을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오늘은 9월 21일 오전 7시 다 돼가는데 어제 여기서 숙박을 하고 오늘 다시 빠이로 이동을 할 겁니다. 여기 호텔은 다운타운에서 약간 벗어나 있는데 아마 제가 그 트립닷컴에 검색을 해보니까 이 지은 지 얼마 안 됐더라고요. 그래서 비교적 호텔이 좀 깨끗하고 예, 가격도 적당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호텔 이름은 B2 메홍손 프리미엄 리조트입니다.
예, 여기 지금 우리 일행들 타고 온 오토바이. 예, 지금 아침에 원래 오늘 날씨가 하루 종일 계속 비가 온다는 예보가 있었는데 다행히 지금 날씨는 굉장히 맑은 편이고요. 물론 가다가 또 날씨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예, 일단은 모여가지고 다시 회의를 해서, 오늘은 9월 21일입니다. 지금 현재 메홍손이고요. 어제 치앙마이에서 출발해서 메홍손에서 하룻밤을 자고 아침에 우리 오토바이가 6대 출발했는데 한 대가 지금 고장이 났어요. 그래서 지금 요 메홍손 시내인데 시내에서 오토바이 샵에서 와서 오토바이를 차에 싣고 와서 지금 수리하는 중입니다. 얼마나 길어야 될지 견적이 얼마나 날지는 잘 모르겠고 일단은 보험은 들어놨으니까 여기서 고쳐가지고 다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